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2일 금요일 8시 달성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달성군은 제28회 비슬산 참꽃 문화제를 이달 13일부터 14일 이틀 동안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제28회 비슬산 참꽃 문화제는 유가읍 비슬산 자연휴양림 일원에서 진행되며 비빔밥 퍼포먼스와 버스킹 공연, 가수 백지영 등 축하 공연, 먹거리 부스 운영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행사 기간 동안 대견사 입구 참꽃 군락지를 오가는 투어버스가 무료로 운영되며 자세한 사항은 비슬산 참꽃문화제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비슬산 참꽃 개화 현황 실시간 영상은 이달 24일까지 달성군 공식 유튜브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달성군은 어린이들의 안전한 등하교를 위한 유가 테크노초등학교 통학로 개설 공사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통학로는 비슬구청 공원 내 중흥 S클래스 아파트 서편 산책로부터 호반 베르디움 더 클래스 아파트까지 총 240m에 이르는 구간에 마련됐습니다. 달성군은 보도교를 설치해 그간 아파트 사이를 가로지르는 현풍천으로 인해 주민들이 우회하여 통행하던 불편함을 해소했습니다. 또 산책로 구간을 정비해 주민들의 휴식 공간을 조성했습니다. 이번 공사는 2022년 10월 근린공원 조성계획 변경 용역 착수를 시작으로 다음해 7월 실시 설계 용역을 거쳤습니다. 이후 9월부터 본격적으로 공사를 진행해 테크노 초등학교가 개교한 3월 중 완료했습니다. 옥포 벚꽃길은 한국관광공사 선정 전국 8대 벚꽃길 명소로 많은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달성군은 옥포 벚꽃길을 포함한 도심 곳곳에 야간 경관 개선 사업을 완료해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달성군은 옥포읍 기세리 달성군 노인복지관에서 송해공원 제4주차장까지 이어진 벚꽃길 550m 구간에 LED 경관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새롭게 설치된 조명은 은은한 빛을 연출해 밤에도 시민들의 안전한 벚꽃길 나들이가 가능하며 아름다운 야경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 구지면 국가산단 북로에는 대구 국가산업단지 관련 조형물을 설치했습니다. 조형물의 높이는 8m이며 대구 국가산업단지를 상징하는 디자인의 조형물과 야간 경관 조명을 마련해 산업단지 진입로의 경관을 개선했습니다.
달성군은 2024년 교육부 학교 복합시설 공모사업에 달성 중부권 복합문화센터 건립사업이 최종 선정되어 국비 약 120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학교 복합시설 사업은 학교 시설 부지 등의 복합시설을 설치해 학생과 지역 주민이 함께 공유하고 지역 생활의 중심 공간으로 활용하는 사업입니다. 이를 통해 지역사회와 학교가 서로 협력하는 공동체를 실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센터는 2028년 12월 준공 예정이며 문화강좌실, 도서관, 수영장, 어린이 놀이시설 등이 설치됩니다. 달성군은 주식회사 HY 대구지점과 복지사각지대 고독사 예방을 위한 건강음료 배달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업은 홀로 지내는 중장년 가구에 유제품을 정기적으로 전달하면서 안부를 확인하는 활동으로 지역 내 돌봄 체계를 구축하고 저소득 1인 가구의 사회적 단절을 예방합니다. 달성군은 업무 협약을 통해 고독사 위험군 100가구를 선정해 주 2회 음료를 전달합니다. 음료 배달을 담당하는 프레시 매니저는 음료 미수거 등 위험 징후가 발생할 시 즉각 사회복지전담 공무원 등에게 해당 상황을 전달합니다. 다음은 주요 키워드 뉴스입니다. 달성군은 유해 외래어종을 퇴치하기 위해 옥포읍 옥연지 송해공원에서 생태계 교란 유해 어종 낚시 행사를 개최합니다. 행사는 올해 6월까지 매월 첫째, 셋째 월요일마다 개최하며 참가자가 낚은 유해 어종에 대해 수매 보상금을 지급합니다. 달성문화재단은 2024 달천 예술창작공간 제4기 입주작가 6인을 지역사회에 소개하는 프리뷰전인 시나브로를 이달 26일부터 5월 31일까지 개최합니다. 이상으로 4월 12일 금요일 8시 달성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